안녕하세요, 브리입니다.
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오늘은 열대과일의 여왕이라는 두리안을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아, 그 똥냄새 나는 거예요?
네, 저희도 한번 처음 시도를 해보는 건데 과연 맛이 어떨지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자, 그럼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지금 여기는 벤탄시장이에요. 벤탄시장 이렇게 과일 코너들이 많아요. 이렇게.
어, 꽃가게도 있다.
여기도 과일 코너.
아, 그러네. 아, 요 앞에 또 과일 가게 있는데 우리 여기서 사자.
어, 한번 물어보자. Bye.
이거, 이거. Bao nhiêu tiền? Hai trăm bảy. 이만 이십, 이십칠만 동?
아, 칠만 동. 어. 이 킬로그램에 이십칠만 동.
아, 이 킬로그램.
몇 개, 이거 몇 개 정도 나오는 거지?
아나이, 그, 찌어이, 깨나이, 반유, 까이. 돈?
아, bốn, bốn cái 네 개, 네 개?
아,
아, 그래, 이걸로 하자.
어, 오케이.
어, 자르는 거 처음 봐.
Chụp hình quay phim mà cũng còn.
우와.
와.
우와.
<laughs>
와, 씨, 크다.
Hỏi đó, hỏi đó bỏ hộp hay là sao?
노란데?
You want to put in the pot or eat now?
어, eat it now.
Eat now cho nó cái bao đi. Nó muốn ăn bây giờ.
또 있나, 요 안에?
그런가 봐.
Rồi ăn đi, ăn đi.
어, 와.
와. 와우.
그럼 모타이 바?
Ăn đi, ăn nữa mới mở ra.
아, 이렇게, 이렇게 먹으라고?
아,
아, 신기하다.
먹어봐.
피터씨 먼저. 와, 이렇게. 아, 오, 벌레, 벌레, 벌레. 먹어봐, 먹어봐. 이렇게 길거리에서 바로 먹으면 이렇게 찝어서 먹으래. 이걸로 빼야지, 그렇지.
일단 향, 향 한번 맡아봐.
으, 냄새나.
아, 진짜? 무슨 냄새나?
똥냄새.
아, 진짜? 아니야, 너 먹, 먹어봐.
Thằng này không biết ăn. Ăn chừng nó ói cho mẹ.
먹어봐. 카메라 보고.
Ngon, ngon. Ngon. Cười lên cái gì nhăn dữ vậy trời. Trời ơi, nó nhăn kìa.
아, 진짜? 못 먹겠어? 이쪽 한번 먹어봐, 이쪽. 왠지, 왠지 더 달 거, 달 것 같은데?
어우.
Mà đi nhớ lấy cái áo tí mặc vô chạy nó sợ trời nó ngon rồi chết.
멘트를 해, 해주세요. 어떤, 어떤 맛이에요?
아, 나는, 나한테는 좀 별로야. 이거 똥냄새 나.
진짜?
어.
심해?
심하진 않은데, 또 비위가 상해.
아, 진짜?
아.
좀 이런 부위 좀 먹어봐. 다른데.
Có cà cà chua đó rửa sạch đi rồi.
Cút cho mấy trái khế đó nè.
말씀을 좀 해주세요.
아, 이게 한 번 한 번 씹기가 쉽지가 않아.
아, 진짜?
어, 나 그래서 힘들어, 지금.
뭐, 다, 다 못 먹을 것 같아? 나는 이, 이쪽 한번 먹어, 먹어볼게.
어, 그래.
뭔가, 이거 봐.
으, 냄새나?
Hai người, hai đứa này không biết ăn, không biết
나쁘지 않아.
Không, nó giống như lần đầu ăn thử quay clip lại.
많이 먹어야지. 왜 나한테만 많이 먹으라 그래?
Nó quay clip gì đó nó ghét clip.
음.
Ăn không được. Nhỏ này đang đang thử nghiệm.
Không, nhỏ này ăn
똥냄새는 아니고, 이게, 뭐지, 약간 많이 익은 망고, 망고 맛이야.
nó review
근데 좀 시큼한 게 커.
어, 난 못 먹겠어.
Nó giống mango.
nó ngọt giống như xoài nhưng có cái cái mùi của nó đó.
좀 많이 시, 신, 신 망고 같은데?
많이 익었다고? 먹을만해? 오, 잘 먹네.
Quay mấy quay mấy đứa tay cái nó
근데 막 냄새가 막 나쁜 냄새가 안 나.
어, 나는 못 먹겠어.
근데 막 맛있어서 많이 먹고 이런 건 아닌데, 피터씨가 먹은 거 먹을게.
ừ.
Nè nè, đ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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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ày về con.
아니, 피터씨 너무 그렇다.
<laughs>
못 먹을 정도는 아니네.
아, 난 못 먹겠어.
아, 근데 조금 이런 비주얼이 우리랑은 익숙하지가 않아. 과일이 좀 쫀득쫀득, 쫀득쫀득한다고 해야 되나?
어.
어, 잘 먹는다.
아, 먹기는 이건 아닌데, 근데 좀 먹기는 쉽진 않아. 근데
어, 이거 싸가서 우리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시원하게 먹어보자.
못 먹잖아요.
<laughs> 시원하면 또 맛있겠지.
아, 시원하면 또 맛있을 것 같아.
어, 우리 이거 포장하자.
저희가 정말 처음 도전해본 두리안이었는데 어땠어요?
<laughs> 어, 저는 비위가 약한지 좀 잘 못 먹겠어요. 이거는 저는 힘듭니다.
어, 일단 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호불호가 강한 과일인 것 같습니다. 와, 그래도 호치민에 오시면 여기 벤탄 시장에 과일 시장이 많으니까 한번 오셔서 맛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 프리와 다음 영상으로 안녕!
피터는 찾아뵐게요. 안녕.